2020년 12월 마지막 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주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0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예배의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 만나는 시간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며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마다 예배하는 그 장소에 모든 흑암 세력이 무너지게 하시며 하늘 보좌의 축복이 지금 이 시간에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관계된 모든 현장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9장 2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아멘. 자, 말씀의 제목은요, 나는 237 나라 살릴 8번째 렘넌트예요. 자, 각 가정에서 엄마 아빠와 다 같이 인사 한번 해봅니다. 친구야 너는 하나님 자녀란다. 친구야 너는 237 나라 살릴 주인공이란다. 자신에게서 봅니다. 나중 영광이 크리라. 베드로의 고백이 나의 고백 되어지도록 그리스도 고백합니다. 자, 이 고백할 적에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한다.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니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운다 하셨어요. 우리 가정에 이 축복이 임하도록 이 시간 고백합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참 선지자 그리스도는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참 제사장 그리스도는 사탄을 이길 권세를 주셨습니다. 참 왕. 아멘. 자, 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이십니다. 아멘. 자, 오늘은요, 2020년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일곱 Remnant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어왔는데, 오늘은 이 일곱 Remnant 이야기를 한 번 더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요셉. 요셉은요, 꿈을 통해 가지고 해와 달과 별들이 요셉을 보고 절을 하였더라. 형님의 볏짚단들이 이 요셉의 볏짚단에게 절을 하는 꿈을 꿨다 했어요. 벌써 이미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가지고 있었다. 요셉은요, 창세기 39장 2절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이 언약 가지고 가는 그 발걸음 속에 감옥 가도 노예돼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 했어요. 그래서요, 나중에는 총리가 되어져서 창세기 41장 38절에 바로왕이 너같이 여호와 영에 감동된 자를 본 적이 없다. 그리고 창세기 45장 5절에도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앞서 이곳에 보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모세. 모세는요, 그 시대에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여라, 이런 법이 있었어요. 그럴 때에 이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을 통해 가지고 갈대 상자에 넣어가지고 나일강에 띄어 보내줬다.
그런 모세였지만은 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어머니가 그 왕궁에 들어가서 유모가 되어져서 이 모세에게 언약을 전달하게 되어져서 이 모세는 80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지도자로 쓰임받게 되어졌다. 자, 다음은 사무엘. 사무엘은요, 어릴 적부터 언약궤 중심으로, 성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랐다. 그러면서요, 사무엘은 나중에 이 미스바 운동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되어졌다. 자, 그리고요, 이 다윗은 어릴 때부터 양치기 소년, 목동이었어요. 그때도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한 자였다는 거예요. 이런 다윗은요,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왔어요. 사울왕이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적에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가도 아무 문제되지 않는다 했어요. 이런 다윗은 나중에 성전 준비에 주역으로 쓰임받게 되어지고 역대상 29장 10절에서 14절에 보면 주권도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 모든 부와 영화와 존귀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 절대 주권을 인정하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엘리사. 엘리사는 농부였어요. 하지만은 그 선생님 엘리야를 끝까지 따라가서 열왕기하 2장 9절에 보면은 당신에게 있는 갑절의 영감을 내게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힘을 가지고 이 엘리사는 도단성 운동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되어졌다. 자, 그리고 이사야는요, 암흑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 가지고 포로되어졌어요. 그때 이사야 6장 13절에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이사야 6장 13절에 그루터기 언약을 붙잡게 되어져서 나중에는 파수꾼 운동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되어졌다. 자, 이사야. 다음은 바울. 바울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다 죽이는 핍박자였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9장 15절에 보면은 그 다메섹 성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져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심을 믿습니다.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된다는 이 언약이 나의 언약이 되어져서 핍박자가 전도자로 해당 운동의 주역이요 노마도 보아야 하리라. 전도자로 가는 발걸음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증거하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자, 한번 봅니다. 이 요셉은요, 어머니를 일찍 잃어서 외로움 속에 있었어요. 하지만 그 속에서도 기도의 비밀을 누리게 되어졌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기도의 비밀을 누리게 되어졌다. 그리고요, 모세는요, 아무 80세 될 때까지 아무 응답이 없는 것처럼 보여졌어요. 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은 무응답 속에서도 하나님은 갱신의 시간표를 허락하셔가지고 회막 중심으로 늘 하나님께 이 회막 중심으로 귀를 기울이는 이런 모세였다. 그리고요, 사무엘은 사회와 단절되어지고 가정과 단절되어지는 이런 속에 있었지만은 오직 언약궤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게 되어졌다. 이런 사무엘이었다. 그리고요, 이 다윗은 고난 가운데 있었어요. 사울왕에게 쫓김을 당하게 되어지고 또 블레셋과의 전쟁 속에 위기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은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어릴 때부터 사무엘상 16장 13절에 이 기름에 머리에 기름을 부은 이후에 여호와 영에 크게 감동되어졌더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비밀을 누리게 되어졌다. 고난이 와도 문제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엘리사는요. 자, 이 나라가요, 왕들이 우상 숭배하게 되어지고 또 선지자들을 다 죽이라 하는 이 위기 가운데 있었지만은 이 엘리사는 영적 배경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사야는 암흑시대에 그루터기 언약 붙잡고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어졌다. 자, 언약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요, 외로움도 무응답도 단절도 고난도 위기가 아무 문제가 안 되어져요. 왜냐하면요, 전능자 창조주 하나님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언약 잡게 될 적에 보좌의 축복이 지금 나에게 임하게 되어진다. 그래서요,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십니다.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함에 비밀 누리면서 237 나라 살리는 주역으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요셉, 모세, 사무엘, 다윗, 엘리사, 이사야, 바울 다음으로 우리를 이 시대에 8번째 렘넌트로 부르셨어요. 이 재앙 맞은 시대에 정신 문제로 육신의 질병 가운데 힘든 이 시대에 그들을 다 살리라고 우리를 부르셨다. 하나님께서는요, 성경의 이 7 렘넌트 통해 가지고 애굽을 살리게 하셨고 바벨론을 살리게 하셨고 로마를 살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우리가 여덟 번째 렘넌트로서 237 나라 살리는 주역으로 쓰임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친구야, 너는 237 나라 살릴 렘넌트다. 우리 모두 237 나라 살릴 렘넌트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 하나님 자녀 삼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임마누엘 축복을 날마다 누리게 하시고 매 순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며 증거하는 렘넌트로 쓰임받아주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 한 사람 통하여서 가문이 살아나게 하시며 지역과 민족을 살리며 237 나라 살릴 주역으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아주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리스도 안에서 부부의 행복이 자녀의 행복이다. 부모의 영적 상태가 자녀의 미래에 영향을 주게 되어진다. 창세기 2장 18절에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저도요, 늦게 이 눈에 콩깍지가 씌었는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셔가지고 결혼을 했어요. 그 당시에는 하나님 너무 정확하시다. 어쩜 이렇게 저한테 맞는 사람을 딱 주셨을까. 이렇게 너무 감사하다 하나님 이렇게 고백했는데 조금 이제 한 3개월 지나니까요. 아, 뭔가 좀 다르구나. 조금 더 시간 지나니까요. 완전 다문화구나. 왜냐하면요. 산골 여자랑 저 바닷가 남자와 만났는데 다문화더라고요. 그러면서 조금 더 시간이 지나니까 마음속에 완악해져서 아, 인생에 도움이 안 된다. 한 번도, 왜냐하면 자녀 키울 때 잘 안 도와주더라고요. 그랬는데 자, 어느 날요, 모든 것을 기도로 연결해라. 이 말씀이 저한테 딱 부딪혀가지고 아, 모든 게 이제 기도가 이렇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 소연이 아빠 보면서 가문의 영적 배경이 보여지고 아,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이게 보여지면서 흑암이 꺾는 기도가 되어지고 이 사람을 향해서 기도가 되어지더라고요. 그런 가운데 강단의 말씀이 포럼되어지고 하니까 아, 나도 모르게 우리 가정에 이렇게 행복해지는 이런 부분들이 누려졌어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다 같이 우리 가정의 부부가 만나서 하나님이 중매쟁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중매하셨다.
이걸 가지고 우리 부부를 전도팀으로 묶어 놓으셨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마찬가지로 가정에 문제가 있다, 남편의 직장 문제가 있다, 자녀에게 문제가 있다. 사단은 늘 우리를요, 나 중심으로 늘 데리고 가요. 그럴 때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복음을 들으면서 강단의 말씀을 들으면서 언약 잡고 24시로 들어갈 적에 하나님과 소통해요. 그리스도로 나는 행복해요. 행복이 이 아내의 행복이, 남편의 행복이 자녀에게 이 그리스도로 행복함이 전달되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남은 우리 2020년 한 주 동안에도 강단 말씀 잡고 승리하는 부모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쌓옵나이다. 아멘.